여기 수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앗아간 엄청난 사건이 벌어진 현장에서 한 여자가 목 놓아 울고 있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일까요? 오늘은 일본인 사쿠라 씨의 사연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사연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쿠라라고 합니다. 한국인 여러분들에게 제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버린 사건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이렇게 사연을 보냅니다. 이천십일 년 삼월 십일일, 그날 일본의 평온한 오후는 갑작스러운 지진으로 산산이 부서졌습니다. 갑작스러운 땅의 흔들림이 시작된 순간 저는 그저 발을 동동 구르며 주변을 둘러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구 점 영의 강진이 온 땅을 뒤흔들었고 그 진동은 차마 인간의 힘으로는 막을 수 없는 자연의 공포였습니다. 거센 지진의 진동이 멈추기 무섭게 바다에서 끔찍한 쓰나미가 몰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십 미터 아니 그 이상 되는 거대한 파도가 제 고향인 센다이를 덮쳤습니다. 차들은 마치 장난감처럼 떠밀려가고 집들은 종이장처럼 찢겨나갔습니다. 저희 마을뿐만 아니라 센다이 전역의 사람들이 절망에 빠져 비명을 지르고 있었습니다. 순식간에 모든 것이 바다에 삼켜졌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순식간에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날 하루에만 수만 명이 사라졌고 결국 일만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 지진과 쓰나미로 생명을 잃었습니다. 저는 그날 제 부모님과 남동생을 한순간에 잃어버렸습니다. 지진이 시작되었을 때 집 전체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방에서 급히 나와 어머니와 아버지를 찾았습니다. 부엌에서 요리를 하던 어머니는 접시를 떨어뜨리며 놀란 표정으로 서 계셨고 아버지는 집이 무너질까봐 두려운 얼굴로 저희 가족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사쿠라, 빨리 나가자. 아버지는 어머니의 손을 잡고 저는 남동생의 손을 잡고 현관으로 달려갔습니다. 사방이 흔들리고 집이 쓰러지고 있을 때 우리는 재빨리 집을 빠져나와 마을을 가로질러 저 멀리 보이는 언덕으로 대피하기 위해 달렸습니다. 지진이 오면 쓰나미가 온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었죠. 그 순간 경고 사이렌이 울렸습니다. 쓰나미가 온다. 빨리 대피하라. 거대한 파도가 다가오는 소리가 들려왔고 온 마을은 순식간에 공포로 물들었습니다. 사람들은 비명을 지르며 서로를 밀치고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려 안간힘을 쓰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가까스로 마을을 벗어나 언덕을 향해 달려갔지만 쓰나미의 속도는 우리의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이미 저 멀리에서 거대한 물결이 우리를 향해 돌진하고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어머니의 손을 꼭 붙잡고 저도 남동생의 손을 놓치지 않으려 애썼지만 쓰나미의 힘은 너무도 거셌습니다. 사쿠라, 빨리!
아버지는 고함을 지르며 우리를 앞세우려 했지만 그 순간 거대한 물줄기가 우리를 덮쳤습니다. 저는 남동생의 손을 붙잡고 있었지만 물의 거센 힘에 휘말려 그 손이 서서히 미끄러지기 시작했습니다. 남동생이 누나 놓지 마 라고 외쳤지만 이미 물살이 우리를 갈라놓고 말았습니다. 저는 가까스로 나무를 붙잡았지만 남동생은 물살에 휩쓸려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눈앞에서 사라지는 남동생의 모습이 아직도 잊히지 않습니다. 사쿠라. 아버지의 목소리가 들려 고개를 돌리니 아버지와 어머니 역시 물에 휩쓸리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저를 힘차게 밀쳐올려 안전한 곳에 도달하게 하신 후 어머니와 함께 물에 휩쓸려 사라져버렸습니다. 저는 비명을 지르며 손을 뻗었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물은 무자비하게 모든 것을 휩쓸고 갔고 저는 그 자리에서 절망과 공포 속에 얼어붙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이 순식간에 사라져버린 이 끔찍한 상황이 현실로 와닿지가 않았습니다. 마치 꿈과 같은 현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저 멍하니 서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세상은 그야말로 지옥 그 자체였습니다. 모든 것이 파괴된 그 자리에 저는 홀로 남겨졌습니다. 절망과 공포가 제 심장을 조여왔고 더 이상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모든 것이 끝나버린 것 같았고 그저 눈물만 흘렸습니다. 차라리 이대로 모든 것이 끝나기를 바랐습니다. 저는 아버지에 의해 어느 집의 이 층 잔해에 올려져 있었습니다. 쓰나미에 모든 것이 휩쓸려 내려가는 것을 보며 엄청난 두려움을 느끼며 저는 잔해 위로 더 올라가 몸을 숨길 곳을 찾았습니다. 세상이 저에게서 모든 것을 빼앗아간 것 같았습니다. 아무런 힘도 저항할 방법도 없이 저는 그저 무너진 잔해 속에서 눈물만 흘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가족들을 구하지 못했다는 자책감과 끝없이 몰려오는 공포 속에서 저는 정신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얼마나 시간이 지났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딘가에서 힘찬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거기 누구 있습니까? 괜찮습니까? 그 목소리는 마치 절망의 어둠 속에서 작은 빗줄기를 찾은 것 같았습니다. 본능적으로 그 목소리를 따라 외쳤습니다. 여기요. 도와주세요. 그러자 잔해를 헤치며 한 사람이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그 사람은 한국 구조대원이었습니다. 지진의 위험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저를 찾아온 그는 눈물을 흘리며 겁에 질려있는 저를 구조해 주었습니다. 제대로 걷지 못하는 저를 안아들어 잔해 속에서 구조해준 그 순간 저는 그 품에서 따뜻함을 온몸으로 느꼈습니다. 그는 저를 구하기 위해 온 힘을 다했고 그들의 눈에는 진심 어린 걱정과 연민이 가득했습니다. 아무런 연고도 없는 타국의 사람인 저를 위해 한국의 구조대는 모든 위험을 감수하며 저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애쓰고 있었습니다. 구조대원은 제 손을 꼭 잡고 말했습니다. 괜찮습니다. 당신은 이제 안전합니다. 우리가 지켜드리겠습니다. 그 한마디는 저에게 너무나 큰 위안이 되었습니다. 그들이 저를 다독여주던 순간 저는 처음으로 마음 깊이 한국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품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따뜻한 손길은 마치 가족을 잃고 텅 빈 제 마음을 다시 채워주는 것 같았습니다. 한국 구조대는 먼 일본까지 와서 수많은 사람을 구해냈습니다. 물론 참사 현장에는 영국, 프랑스, 러시아, 타이완 등 여러 나라에서 구조대원들이 파견되었습니다. 초기에는 많은 구조대가 함께 생존자를 찾으며 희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후쿠시마 공항에 착륙했던 헬리콥터에 타고 있던 뉴질랜드와 호주의 구조대원 네 명이 방사능에 피폭됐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각국의 구조대는 속속 귀국길에 올랐습니다. 가뜩이나 구조 인력이 부족한 상황에서 방사선 위험 때문에 해외에서 파견된 구조대원들이 떠나가고 있었습니다. 일본인으로서 이해는 되지만 그들의 철수는 우리에게 큰 상실감과 절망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때 유일하게 한국의 긴급구조단 백오 명만이 끝까지 자리를 지키며 방사능의 위협 속에서도 생존자 수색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무너진 건물의 잔해를 뒤지고 진흙 속을 헤치며 어디선가 생존자를 찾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센다이시 아라하마와 다가조시의 폐허 속에서 그들은 마지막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생명을 구하기 위해 사투를 벌였습니다. 외국 구조대들이 재난 현장을 서둘러 떠나는 모습을 볼 때 한국 구조대원들 역시 방사능 피폭에 대한 두려움이 분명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 두려움 속에서도 끝까지 남아 생존자 수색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더욱 강한 의지로 남은 생존자를 찾아내기 위해 모든 노력을 다했습니다. 한국 구조대원들은 구조 현장에서 시신을 발견하면 진흙으로 엉망이 된 작업복을 정리하고 매무새를 고쳤습니다. 그런 후 현장에 있는 모든 대원이 모여 거수 경례를 하고 묵념을 드렸습니다. 그들은 일본의 관습을 존중하며 손을 모아 명복을 빌어주었습니다.
그 모습은 마치 오래된 친구를 잃은 것처럼 진지하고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행동이었습니다. 이런 한국 구조대원들의 정성스러운 시신 수습 모습을 본 마을 생존자들은 눈물을 흘리며 감동했습니다. 저는 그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우리 가족조차 지키지 못했는데 이들은 도대체 어떤 마음으로 연고도 없는 우리를 위해 이곳에서 헌신하고 있는 걸까? 이후에 신문기사를 통해 알게 된 사실은 한국 구조대 단장, 일본을 돕기로 했으면 실제로 돕고 가야 한다. 이재민들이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복구 활동을 도와야 한다. 그래야 우리가 떳떳하게 귀국행 비행기를 탈 수 있다. 라고 말했더군요. 그 말은 제 가슴 깊이 울림을 주었습니다. 정말 고맙고 또 고마웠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마을의 생존자들 모두가 서투른 한국어로 감사합니다라고 연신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생명의 은인이었고 그들의 헌신은 잊을 수 없는 기억으로 남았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깊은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를 구해준 그들의 따뜻한 마음과 용기는 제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가족을 잃고 절망밖에 남지 않았던 그 순간, 아무런 데가 없이 저를 구해준 한국인들의 따뜻함은 제 인생을 다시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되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는 저에게 단순한 이웃국가가 아니라 제 인생을 다시 시작할 수 있게 도와준 은인이자 새로운 희망의 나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동일본 대지진 이후 제 삶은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한국 구조대원분들이 제게 보여준 인류애와 헌신은 제 마음속 깊이 새겨졌고 그 이후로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관심이 점차 커져갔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호기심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구조대원들이 제게 건넨 한국어 인사말이나 그들의 따뜻한 눈빛 속에 담긴 진심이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어를 배우기로 결심했습니다. 인터넷 강의를 통해 기초부터 시작해서 어학원 초급반에 들어갈 수 있었죠. 처음에 한국어의 발음이 생각보다 어려웠습니다. 특히 이응 발음이 자주 어려렸는데 일본어에는 없는 발음이라서 혀가 자꾸 어색하게 움직였죠. 한 번은 학원에서 선생님이 사랑을 따라 해보라고 하셨는데 저는 계속 사랑이라고 발음해 모두가 웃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느꼈던 부끄러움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또 다른 어려움은 한국어의 문법이었습니다. 일본어와는 어순이 비슷해서 쉽게 느껴질 줄 알았지만 조사와 존댓말의 사용법은 저를 종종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한국어에는 상황에 따라 다양한 존댓말이 존재하는데 그 차이를 이해하는데 시간이 걸렸습니다. 예를 들어 가다라는 단순한 동사도 갑니다, 가요, 가라 등으로 변화하는 것을 배우면서 머리가 복잡해지곤 했습니다. 한 번은 친구들과 함께 한국 식당에 갔을 때 주문을 직접 해보겠다고 나섰습니다. 열심히 연습했던 한국어로 비빔밥 두 개 줍니다라고 말했는데 긴장한 나머지 주세요를 줍니다로 발음해서 종업원이 당황한 표정으로 다시 물어봤습니다. 그때 느꼈던 당혹감은 이루 말할 수 없었죠. 하지만 그 경험 덕분에 더 열심히 공부해야겠다고 생각했죠. 한국어를 배우는 과정은 이렇게 수많은 실수와 부끄러운 순간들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면서 저는 점점 한국어에 익숙해졌고 작은 성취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그때의 어려움들이 오히려 저에게 더 큰 동기부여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한국어를 배우는 과정에서 점차 한국의 문화와 역사를 접하게 되었는데 한국의 전통과 문화에 대해 더 알고 싶어졌습니다. 한국 드라마와 영화를 보며 그들의 일상과 감정, 그리고 사회적 배경을 이해하려 노력했죠. 한국의 전통 음식인 김치와 불고기를 집에서 직접 만들어 보기도 했습니다. 매운 음식이 입맛에 맞지 않을까 걱정했지만 오히려 일본의 기무치보다 훨씬 더 깊은 맛을 가지고 있어 마음에 들었습니다. 김치를 기무치라고 하는 일본이 이해되지 않았죠. 아무리 봐도 기무치는 한국의 김치를 따라한 음식이었습니다. 한국어 실력이 조금씩 향상되자 한국어 학습 모임에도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사람들은 저와 같은 마음으로 한국을 사랑하는 이들이었습니다. 우리는 함께 한국어로 대화하고 한국 문화를 공유하며 웃고 떠들었습니다. 한국어를 배우면서 느낀 것은 언어는 단순한 소통의 도구를 넘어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고 공감하게 해주는 다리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저는 한국어 강사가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저를 구해준 그들의 언어와 문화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그들의 따뜻한 마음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한국어 강사가 되어 일본 내에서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강의실에서 학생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칠 때마다 느끼는 보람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큽니다. 학생들이 한국어를 배우며 한국 문화를 이해하고 저와 같은 감동을 느끼는 모습을 볼 때마다 가슴이 뭉클해지곤 합니다. 때로는 학생들과 함께 한국 음식을 만들어 먹거나 한국 영화를 보며 이야기를 나누기도 합니다. 이런 소소한 일상 속에서 한국은 저에게 단순한 언어 이상의 의미를 지닌 삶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한국은 이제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 빛나고 있습니다. 그들의 문화와 전통, 그리고 사람들에 대한 사랑이 제 일상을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한국어를 가르치면서 저는 단순히 지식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저 자신도 그들의 문화를 더 깊이 이해하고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은 제게 단순한 이웃 국가가 아닌 제 삶의 새로운 의미와 희망을 주는 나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제 제 일상 속에서 한국이 차지하는 비중은 점점 커져만 갑니다. 저는 매일 한국어를 배우고 가르치며 한국의 아름다운 문화를 일본에 전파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느끼는 보람과 행복은 제게 살아갈 힘이 되어줍니다. 한국은 이제 저에게 하나의 나라를 넘어 제 인생을 다시 일으켜 세운 은인이자 평생의 동반자가 되었습니다. 올해 일본은 연이은 재난으로 인해 전례 없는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그 시작은 바로 올해 일월에 있었던 노토반도 지진이었습니다. 새해가 시작되자마자 강도 칠 점 영 이상의 강진이 노토반도를 강타했습니다. 이 지진으로 인해 수많은 건물들이 무너졌고 도로와 인프라가 파괴되었습니다. 그 결과 수십 명이 목숨을 잃었으며 수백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수천 명이 집을 잃고 임시 대피소로 옮겨야 했습니다. 하지만 일본 정부의 초기 대응은 혼란스러웠습니다. 구조 인력이 부족했고 피해 지역에 대한 지원이 지연되면서 피해가 더욱 커졌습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여진이 이어졌습니다. 그렇게 여진으로 지진은 끝나가는 줄 알았지만 지난 유월 난카이 대지진의 전조로 여겨지는 강진이 발생했습니다. 난카이 대지진은 일본 역사상 가장 큰 재난 중 하나로 과거에도 수많은 피해를 남겼습니다. 이번에 발생한 지진은 아직 본격적인 난카이 대지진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충격을 일본 전역에 주었습니다. 해일 경보가 발령되었고 남부 지역은 이미 큰 혼란에 휩싸였습니다. 수천 명이 대피했지만 정부의 대처는 늦어졌고 그로 인해 사망자 수가 증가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이 지진이 난카이 대지진의 전조일 가능성이 높다고 경고하고 있지만 정부는 아직도 확실한 대응책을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난카이 대지진 주의보를 얼마 지나지 않아 해제해버렸죠. 많은 일본 국민들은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월 태풍 산산이 일본을 강타했습니다. 이 태풍은 수십 년 만에 가장 강력한 태풍으로 남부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엄청난 피해를 남겼습니다. 강풍과 폭우로 인해 수많은 마을이 물에 잠겼고 수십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일본 정부는 태풍이 상륙하기 전 충분한 대비를 하지 못했고 그 결과 많은 주민들이 적절한 대피를 하지 못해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전기와 물 공급이 끊기고 도로가 파괴되면서 많은 지역이 고립되었고 정부의 구호 활동은 더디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연이은 재난으로 인해 일본 전역은 큰 충격에 빠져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이 집을 잃고 가족을 잃었으며 삶의 터전이 무너졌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심각한 것은 정부의 적절하지 못한 대응입니다. 재난이 발생할 때마다 혼란스러운 대응과 늦은 지원이 반복되었고 그로 인해 피해는 더 커졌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정부의 무능함에 분노하고 있으며 앞으로 다가올 재난에 대한 불안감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벌어지고 있는 연이은 재난들을 보면서 저는 이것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노토반도 지진, 난카이 대지진의 전조, 그리고 태풍 산산까지 마치 하나의 거대한 힘이 우리를 향해 다가오는 것만 같았습니다. 일본인들 사이에서도 이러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타츠키의 만화 내가 본 미래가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타츠키의 만화는 예언처럼 보이는 이야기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수년 전 그가 그린 만화 속 사건들이 하나둘 현실에서 일어나는 것을 보면서 사람들은 점점 더 큰 두려움에 휩싸이고 있습니다. 만화 속에 그려졌던 대지진과 쓰나미, 그리고 재앙의 연속은 현재 우리가 겪고 있는 상황과 너무도 닮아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단순한 우연일까요? 저는 점점 그런 생각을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타츠키의 만화를 읽으면서 저는 이 재난들이 단순한 자연재해가 아닌 일본이 저지른 과거의 죄에 대한 천벌이라는 생각을 떨칠 수 없습니다. 일본은 과거에 많은 나라들에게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특히 한국에게 식민 지배와 전쟁이라는 고통을 안겨주었습니다. 한국어를 배우고 한국 문화를 깊이 이해하게 되면서 저는 자연스럽게 일본과 한국 사이의 역사에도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일본이 과거에 한국에게 저지른 수많은 잘못들을 더 깊이 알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그동안 일본의 역사를 배우면서도 이 부분에 대해 깊이 생각하지 않았던 것이 부끄러워졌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역사를 외면할 수 없다는 것을 절실히 깨닫고 있습니다. 천구백십 년 일본은 한국을 강제로 병합하여 식민지로 삼았습니다.
그 이후로 삼십오 년 동안 한국은 일본의 식민 통치를 받으며 수많은 고통을 겪어야 했습니다. 일본은 한국의 문화를 말살하려 했고 한국어 사용을 금지하고 일본어를 강제로 가르쳤습니다. 한국의 전통과 역사는 억압되었고 한국인들은 일본 제국의 통치 아래에서 그들의 정체성을 잃어가야 했습니다. 특히 위안부 문제는 일본이 저지른 가장 큰 죄악 중 하나입니다. 수많은 한국 여성들이 강제로 위안부로 끌려가 일본군의 성적 착취를 당했습니다. 그들은 인간으로서의 존엄을 짓밟힌 채 끔찍한 고통 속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일본 정부는 이 문제에 대해 오랫동안 부정하거나 제대로 된 사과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 고통은 아직도 많은 피해자들의 마음속에 깊은 상처로 남아 있습니다. 또한 강제징용 역시 한국인들에게 큰 고통을 안겨주었습니다. 수많은 한국 남성들이 강제로 일본으로 끌려가 혹독한 노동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그들은 위험한 환경에서 일하면서도 제대로 된 대우를 받지 못했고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러나 일본은 이 또한 제대로 된 보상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 모든 잘못들은 단순히 과거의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아직도 많은 한국인들의 마음속에 깊은 상처로 남아있으며 일본과 한국 사이의 관계를 어둡게 만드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일본은 이러한 역사적 사실들을 외면하려고 했고 때로는 그 잘못을 미화하려는 시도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반성과 사과 없이 이러한 상처는 결코 치유될 수 없습니다. 저는 이제 깨달았습니다. 일본이 과거의 잘못을 인정하고 진심으로 사과하지 않는 한 우리에게 미래는 없다는 것을. 한국에게 저지른 죄악을 외면한 채 앞으로 나아가려는 시도는 결국 더 큰 재앙을 불러올 것입니다. 일본은 이제라도 과거의 잘못을 직시하고 진정한 반성과 사과를 통해 한국과의 관계를 새롭게 정립해야 합니다. 하지만 일본 정부는 여전히 과거의 죄를 진정으로 반성하고 사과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제국주의의 잔재를 남기고 신사참배와 같은 행동으로 과거를 미화하려는 태도를 보이고 있죠. 왜 일본 정부는 진심으로 과거를 반성하지 않는 것일까요? 왜 우리는 여전히 그 어두운 역사를 직시하지 못하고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행동하는 걸까요? 이러한 태도가 결국 지금의 재난을 불러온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과거의 잘못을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잘못을 인정하고 반성해야 합니다.
그러나 지금의 일본은 그 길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저는 일본이 과거의 죄를 반성하지 않고서는 이러한 재난이 계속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치 타츠키의 만화 속 예언이 현실이 된 것처럼 우리는 지금 우리가 저지른 잘못에 대한 천벌을 받고 있는 것일지 모릅니다. 저는 이제 일본이 스스로 변화하지 않는다면 이러한 재난이 끝없이 반복될 것이며 결국 일본은 스스로의 죄로 인해 무너질 것입니다. 일본은 이제라도 진정한 반성과 변화를 통해 과거의 죄를 청산하고 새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 앞에 놓인 것은 더 큰 재난과 파멸뿐일 것입니다. 저는 더 이상 일본이 안전하다고 느끼지 않습니다. 그리고 일본 정부가 변화할 것이라고도 생각하지 않습니다. 결국 저는 중대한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으로 이민을 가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저를 구해준 한국이라는 나라에서 새로운 시작을 꿈꾸기로 했습니다. 한국은 제게 새로운 삶을 선물해준 나라입니다. 한국어를 배우고 그들의 문화를 이해하며 저는 한국에서 다시 태어난 것 같은 기분을 느꼈습니다. 일본에서는 느낄 수 없었던 따뜻함과 사람들 간의 깊은 연대감이 저를 감동시켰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에서 새로운 시작을 꿈꾸게 되었습니다. 한국에서의 새로운 시작을 꿈꾸며 앞으로의 삶이 더욱 풍요로워질 것이라는 믿습니다. 일본에서의 삶을 모두 정리하고 새로운 곳에서 다시 시작한다는 것은 생각보다 큰 결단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두려움을 넘어설 만큼 저는 한국에서의 삶에 대한 희망을 품고 있습니다. 이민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두려움과 설렘이 교차하는 순간들을 경험하고 있지만 앞으로 다가올 미래에 대한 기대감이 저를 지탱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다시 태어난다는 마음가짐으로 제 삶의 새로운 장을 열어가고자 합니다. 한국에서의 새로운 시작이 저에게 어떤 결과를 가져다 줄지 알 수는 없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저는 한국을 통해 과거의 아픔과 두려움을 넘어설 수 있는 힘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한국에서 새로운 희망을 안고 살아갈 것입니다. 오늘은 일본인 사쿠라 씨의 사연을 들려드렸습니다. 일본의 재해 상황이 많이 심각한 것 같아 걱정이 됩니다. 더 큰 피해가 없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긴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사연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가 되시길 바라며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사연으로 돌아오겠습니다.